네, 저 사진을 보면은 팬분들이 뭔가 노란색 플랜카드를 들고 있는 게 이벤트를 해주신 거거든요.
네네네.
저희가 딱 그 마지막 노래를 하고 있을 때 surprise로 저런 이벤트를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감동이죠.
사실 뭐 별 시그니처 한 게 없어서 그냥 아 日本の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씨.
また会いましょう。
정중하게.
어어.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재현 씨, 태용 씨.
약간 반반 정도의 비율인 것 같은데.
네.
두피 중요합니다.
두피 중요해요.
아이돌로서는 두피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하죠.
네.
저는 정말 엄마한테 어머니에게
그 다음 분이 누구시죠?
도영 씨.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제 어깨에 되게 자신 있거든요.
아,
어깨 중요하죠.
그래서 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 어깨.
어깨가 제일 넓으신 멤버예요?
아, 그렇다기보다 약간 되게 어깨가 되게
네.
비율.
예뻐요.
아, 예, 중요하죠.
예쁜 어깨.
네.
쫙 퍼져 있어요.
호응 좀.
좋습니다.
마크는 뭐 노래면 노래,
네.
춤이면 춤.
랩이면 랩, 춤이면 뭐 기타면 기타, 뭐든
기타까지.
이제 뭐 만능 이제 엔터테이너니까 아무래도
네, 맞습니다.
お見せすることができてすごく嬉しかったですし、その分皆さんにもすごい楽しんで見てほしいなと思います。そして、また日本に行けたらまたさっき見せた写真みたいにたくさん楽しい思い出を一緒に作っていきましょう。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